조선 왕실 오컬트 로맨스 드라마 귀궁 5화 예고, 정말 심장이 쿵쾅거리셨죠? 팔척귀가 조선 왕실을 집어삼키려 하고 여리와 강철은 운명을 건 싸움에 나섭니다. 그런데 윤갑의 혼, 과연 구할 수 있을까요? 혹시 윤갑의 몸에 숨겨진 비밀, 팔척귀와 연결된 게 아닐까요? 오늘은 5화 예고를 깊이 파헤치며 충격적인 뇌피셜을 던져보겠습니다.
드라마 보는 홍PD.
윤갑의 혼이 팔척귀에게 잡힌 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여리를 꾀어내려는 거대한 덫일까요? 5화 예고 분석에 앞서 3화, 4화의 핵심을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3화에서 여리는 윤갑의 소지품 속 어린 시절 자신이 선물한 장명루를 발견하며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강철이 차갑게 경고했죠. 넌 속았다. 윤갑은 널 이용하려 했다. 상처받은 여리는 이를 계기로 마음을 다잡고 팔척귀를 불러내는 위험한 의식을 준비합니다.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팔척귀가 임금 이정의 몸으로 옮겨붙으며 왕실은 공포의 소용돌이에 빠졌죠. 4화에서는 강철이 이무기의 힘으로 이정에게 팔척귀를 빼냅니다. 하지만 팔척귀는 소멸하지 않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여리와 강철은 무구를 찾아 내불산으로 떠나고 가섭스님을 만났습니다. 한편 영인대군은 분노를 키우다 팔척귀의 먹잇감이 될 위기에 처했죠. 이 모든 사건이 5화의 거대한 클라이맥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예고편 첫 장면, 여리와 윤갑이 내불산 깊은 숲을 헤매며 할머니 넙덕이의 무구를 찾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가섭스님과 노스님도 등장하는데 가섭스님은 불교식 퇴마의식인 구병시식의 대가로 팔척귀와 싸울 여리의 강력한 조력자가 될 인물입니다. 갑자기 쿵쿵 군사들의 거친 발자국 소리가 울립니다. 도망친 계집과 사내를 찾는다. 군사들이 여리와 윤갑을 쫓고 있죠. 두 사람은 급히 가마꾼의 가마 속으로 몸을 숨깁니다.
둘이 대체 그 안에서 뭘 하시려고?
비좁은 공간, 서로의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여리와 윤갑의 눈빛이 얽힙니다. 심장이 쿵. 이 장면, 로맨스 팬들 심멋주의입니다. 인간의 감정을 느끼게 된 강철과 강철을 의식하게 된 여리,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감정이 싹 트는 순간이죠. 여러분, 여리와 윤갑 커플을 응원하시나요? 아니면 강철을 지지하시나요? 저는 왠지 강철에게 더 끌립니다. 인간의 몸에 빙의해서 처음 느껴보는 오감에 코믹하면서도 천진한 모습, 강한 힘과 함께 이 또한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이제 군사들을 따돌린 두 사람은 숨을 고르며 고민에 빠집니다. 왜 왕이 자신들을 쫓는 걸까요? 여리는 할머니의 무구를 손에 쥔 지금 팔척귀와 정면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의 하이라이트는 여리와 강철의 운명적인 의식 장면입니다. 한밤중 고요한 계곡에 달빛이 은은하게 비춥니다. 강철이 단호히 선언하죠.
의식부터 준비하거라. 내가 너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줄 것이다. 13년간 무당의 운명을 거부했던 여리가 윤갑의 혼을 구하기 위해 마침내 각오를 다집니다. 그 담담한 눈빛은 조선 여인의 강인함 그 자체입니다. 의식이 시작되자 밤하늘에 별이 쏟아지고 여리는 경비석에 담긴 무구를 들고 주문을 외웁니다. 강철의 목에 이무기의 비늘이 번쩍이며 진정한 힘이 드러나는 순간 갑자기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강철이 풀썩 쓰러집니다. 여리와 윤갑은 충격에 얼어붙죠. 도대체 무슨 일이죠? 왜 의식이 실패한 걸까요? 강철이 윤갑의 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 혹시 팔척귀의 저주 때문일까요? 강철의 이무기의 힘, 사실 팔척귀에게 억눌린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윤갑의 혼이 강철을 붙잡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이 실패의 비밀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같은 시각 궁궐은 아수라장입니다. 팔척귀에 사로잡힌 영인대군이 사경을 헤매고 있죠. 다급해진 대비는 왕에게 퇴마를 부탁하며 여리를 찾아달라 재촉합니다. 그래서 군사들이 여리를 쫓았던 거였군요. 여리와 윤갑은 궁궐로 돌아와 영인대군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반전, 맹인술사 풍산은 단순한 심부름꾼이 아닙니다. 그는 대비 뒤에 숨은 검은 세력의 일원으로 팔척귀를 부활시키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죠. 풍산은 영인대군을 팔척귀의 제물로 바칩니다. 둥둥둥 북소리, 방울소리, 음산한 주문 속에 영인대군이 비명도 못 지르고 삼켜져 버리는 장면. 하늘을 찢는 팔척귀의 포효에 왕실이 공포로 뒤덮입니다. 풍산은 차갑게 웃으며 말하죠. 첫 번째 제물은 받으셨사옵니다. 더 무서운 건 풍산의 다음 타겟이 원자라는 겁니다. 왕의 핏줄, 조선의 미래를 노리는 그의 계획. 여리에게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풍산의 배후, 과거 팔척귀를 봉인했던 무녀 가문과 적대적인 세력일까요? 아니면 대비 본인이 이 음모의 핵심일까요? 절망 속 한 줄기 희망이 나타납니다. 깊은 숲속 탁탁탁 한쪽 다리로 껑충껑충 뛰는 외다리 귀신. 그가 여리에게 속삭입니다. 팔척귀를 꺾을 방법 알아. 외다리 귀신은 수살귀 옥임처럼 팔척귀의 정체를 아는 존재입니다. 과거 대비의 외당숙 최원우 대감 때문에 죽었다던 그는 팔척귀의 비밀을 목격할 인물일 가능성이 높죠. 여리가 다급히 묻습니다. 방법이 있어? 진짜로? 외다리 귀신의 대답. 죽은 자들의 이름을 기억해. 이 말은 대체 뭘까요? 팔척귀가 죽은 자들의 원한으로 만들어진 악령이라면 그 이름들이 약점일까요? 여기서 저의 뇌피셜. 죽은 자들의 이름, 과거 넙덕이가 봉인하려 했던 팔척귀의 희생자들일까요? 5화에서 이 단서가 어떻게 풀릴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리는 윤갑의 혼을 구하려 하지만 강철과 함께하며 마음이 흔들립니다. 윤갑은 정말 어린 시절의 그 윤갑일까요? 강철은 처음엔 여리를 이용하려 했지만 이제 그녀를 지키기 위해 모든 걸 바칠 준비가 됐습니다. 13년간 여리를 맴돌던 강철. 그의 마음은 단순한 이무기의 욕망이 아닙니다. 여리의 맑은 영혼, 강인한 눈빛에 끌려 진심으로 그녀를 지키고 싶어졌죠. 하지만 윤갑의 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강철. 이건 단순한 저주일까요? 저의 뇌피셜은 강철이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윤갑의 혼이 팔척귀에게 먹혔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윤갑의 혼이 여리를 지키려 강철을 붙들고 있는 걸까요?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동맹을 넘어 운명으로 얽히고 있습니다. 강철의 약점에도 불구하고 여리는 그를 믿고 팔척귀와의 결전을 준비합니다. 궁궐 어딘가에서 펼쳐질 두 번째 대결, 5화에서 터질까요? 여리와 강철의 사랑, 비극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행복으로 이어질까요? 댓글로 예측해주세요. 5화는 희생과 결단의 무대입니다. 여리의 각오, 강철의 헌신, 외다리 귀신의 단서, 그리고 왕실의 마지막 희망, 모든 것이 얽히며 폭발적인 클라이맥스로 치닫습니다. 여리는 팔척귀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윤갑의 혼을 구하려다 스스로를 희생해야 할까요? 조선의 운명이 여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귀궁 5화 예고 분석이었습니다. 점점 더 강렬해지는 스토리, 반전과 감동이 뒤섞인 조선 오컬트 로맨스 드라마 귀궁. 5화에서 어떤 비밀이 밝혀질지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을 마음껏 쏟아내주세요. 윤갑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팔척귀의 약점은 뭘까요? 여리와 강철의 운명은? 귀궁의 모든 비밀, 우리 함께 끝까지 파헤쳐 봅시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